매력적인 마스크 선남 선녀의 대결입니다. 장난기 넘치는 눈빛, 섹시한 입술의 만년 미소녀 이지훈 대 우아한 기럭지 동양적 매력의 완성 미녀
윤소이! 아니 저 이지훈 씨 너무나도 오래간만인데. 이야, 정말 노래 잘하지.
예. 아니 지금 예전보다 더 잘생겨지신 것 같아요.
얼굴에 뭐 했죠?
아니,
바뀌었는데.
아니 예쁜 거 있죠.
미세하게. 예,
아니, 뭐 안 했, 아무것도 안 했고요. 저는 그냥 자연산입니다.
이거는 형이 뭐라고 하시는 것보다 저희 광희 씨,
응.
예.
어떻게 보세요? 많이 달라졌나요?
아, 근데 하시도 선배님이 하신 거 어떻게 제가 바, 얘기를 해요?
내가 가까이서 한번 검증해볼게.
네?
어, 그렇지. 아니, 내가 볼 때는
진품 명품.
예, 예.
왕 당근입니다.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전혀 이상한 데 없어요.
진품 맞습니까?
예.
제가 잠깐 들었는데 두 분 다 약간 공통적인 외모 컴플렉스가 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나도 없는데 외모 컴플렉스. 나도 컴플렉스 없고 나 되게 자신감 있어.
약간은 그 티비나 사진에 좀 이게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 예, 실물보다는. 예, 그래서 그 예.
지훈 씨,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지금 실제 보고 있잖아요.
네, 똑같나요?
티비가 나.
아, 그래요? 뭐 제가 보기에는 제 눈에는 이쪽이 넓어 보이는 이 하관. 예, 예, 이게 굉장히 컴플렉스입니다.
저도 이제 이지훈 씨랑 마찬가지로 이 하관의 컴플렉스가 있어요. 턱. 이렇게 사각 라인이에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실 때 브라운관에서 조금 부담스럽다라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고삼 때 이제 미용실 원장님의 추천으로 상담을 받으러 갔더니 이렇게 치고 이렇게 치고 뭐 이렇게 쳐야 된다 그래서 뭐 수술을 다섯 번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소희 씨가요?
그래서 견적만 해도 이렇게 중형차 값이 나올 정도의 견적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데뷔를 하게 됐는데 한 이천오백만 원 정도.
지난번에 정종철 씨가 나오셔가지고 그분이 이천오백인가 그렇게.
예.
거의 뭐 광희 씨가 볼 때 두 분이 다 지금 이렇게 V라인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고 계신데 우리 광희 씨의 소견은 어떻습니까?
광희 씨, 굉장히 V라인.
아, 제 턱은 이거 자연이에요. 이것만 내 거예요.
아, 그것만 안 건드셨어요? 네. 어.
다행이다. 턱은 굉장히 큰 부위잖아요. 눈, 코랑 다르게. 그 때문에 생각을 잘 하셔야 되고, 어, 선생님 같은데. 어.
아, 여기 왜 특별히 큰 수술입니까?
아, 여기가 뼈를 깎는 또 전신마취잖아요.
예.
전신마취 또 몸에도 안 좋고 위험해요.
네, 아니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그대로를 말씀하셨어요. 그대로를 말씀.
예.
집으로 찾아온 그녀.
예, 어, 제가 지금 누나랑 어, 매형이랑 그리고 조카랑 이렇게 어, 위층 아래층에서 같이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이제 주말이었던 것 같은데 뭐 일도 없고 그래서 굉장히 늦게까지 잠을 잤어요. 아, 바깥에서 조카들이 굉장히 시끄럽게 막 떠들고 장난치는 소리가 제 잠을 깨웠죠. 부스스한 모습으로 이 트렁크 바람으로 그냥 나갔어요.
예.
예, 마당을 나가서 조카들이랑 같이 놀라고 이 옆에 이제 돗자리를 깔고 마당에서 엄마랑 그다음에 매형네 어머니랑 또 저희 형의 장모님이랑 또 어떤 아주머니 한 분께서 이 마늘 장아찌 하신다고 마늘을 굉장히 열심히 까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 한 분이 누군지는 상상도 못했었던 거죠. 들어가서 배가 고파서 엄마한테 밥 해달라고 그 까고 계시는 그 현장으로 이렇게 갔는데 눈도 한 번도 안 마주쳤던 그 여자분께서 저를 싹 쳐다보신 거예요.
어.
딱 봤더니 어머나, 저희 일본 팬이셨습니다.
일본 팬분이 마당에서 마늘을 까고 계셨다고요?
저희 집에 오셔서
가족들과.
예. 그 정도면은 최소 육촌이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워낙 오래된 일본 팬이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머니하고 같은 연배세요.
그렇죠.
예, 육십 세가 넘으신 이제 일본 팬이셨던 거죠. 굉장히 저도 난감해하고 당황스러워서 아, 아, 도조, 도조. 마저 까세요. 그래서 잽싸게, 예, 제 방으로 도망갔던 적이 있어요.
아, 이지훈 씨도 많은 그 팬들을 이제 확보하고 있고 또 이제 팬들에게 많은 영향을 주.